네, 안녕하세요. WE클리닉 원장 조혜경입니다. 옛날에 비해서 얼굴이 커졌다, 사진만 찍으면 두 턱이 보인다, 이런 고민을 하시고 다이어트를 막 했어요. 다이어트 했는데도 이 이중턱이 사라지지 않고 얼굴이 둔탁하다, 이런 고민 있으시잖아요. 오늘 이중턱 원인에 대한 시술을 알아보고요. 이 중에서 턱선 슈링크, 피팅 레이저, 브이올렛, 보톡스 이 네 가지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요, 지방. 지방이 뭉쳐서 생기는 경우입니다. 탄력 저하가 두 번째 원인입니다. 세 번째는요, 목을 잡아주는 근육이 있어요. 이게 바로 플라티스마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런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전체적인 얼굴이 늘어지고 근육 기능의 약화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이중턱의 원인입니다. 턱살도 있고 지방도 있는데 늘어졌다. 그러면 지방을 줄이면서 착 붙여주는 두 가지 효과를 다 볼 수가 있어서 피팅 레이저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다 있으시잖아요. 이게 microwave, 극초단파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겉보다 안쪽이 되게 뜨거워지죠. 지방층을 타겟으로 해서 열을 주면요, 이 지방이 녹기 시작해서 이중턱을 줄일 수가 있고요. 이와 함께 진피층의 탄력을 개선해 주기 때문에 지방은 줄이고 탄력을 높여주는 그런 시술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턱선 슈링크도 마찬가지로 깊은 층 6mm나 4.5mm의 층에 열 응고점을 내는 고강도 초음파 타입인데요. 이 열 응고점이 지방층에 가게 되면 지방이 분해되면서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근막층을 자극을 해주면 탄력이 생기죠. 이때 지방분해 주사를 미리 깔아두고 하게 되면 초음파가 지방분해 주사를 같이 녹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턱선 슈링크와 지방분해 주사를 하는 V세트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브이올렛 주사는 사실 식약처에서 인정한 유일한 턱선 지방 분해 주사라고 할 수 있어요. 데옥시콜산이 지방 세포벽을 파괴하기 때문에 소량을 시술해도 지방 분해 효과가 좋고 지방 세포 수도 감소해서 지방층이 많은 분이라면 브이올렛 주사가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중턱의 원인 중에는 침샘이 발달한 경우가 있습니다. 턱 밑 쪽에 있는 침샘이 너무 커졌다. 그럴 경우에는 보톡스를 놔서 침샘을 줄여주면 턱 밑에 있는 이중턱처럼 보이는 침샘이 줄어들어서 이중턱을 개선하는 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티스마 근육이나 활강근 같은 경우에 근육이 약해지고 주변이 당기게 되는데 보톡스를 놔주면 그거를 풀어주기 때문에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 자체를 잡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중턱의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요. 1인당 한 가지씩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개인에 따라서 조합이 되게 틀려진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연세가 있으신데 늘어짐이 많으면서 턱살이 있다, 이럴 경우에는 피팅 레이저나 슈링크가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나이는 약간 중년층인데 지방이 제법 있으면서 늘어졌다, 그럴 때는 턱선에 슈링크를 하면서 지방분해 주사를 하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는 젊은데 약간 심하지 않은 턱살이 난 너무 싫다, 그러면 소량의 브이올렛으로 효과를 잘 볼 수가 있습니다. 통증 정도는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피팅 레이저는 하나도 아프지가 않고요. 턱선 슈링크도 거의 아프지 않아요. 그리고 지방분해 주사는 약간 아프고 보톡스 맞아보셔서 알겠지만 약간 아픕니다. 브이올렛은요, 먹먹한 통증이 며칠 가지만 별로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이중턱 개선하는 시술들은 거의 아프지가 않습니다. 식단, 운동을 했는데도 해결되지 않는 이중턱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4가지 시술 말씀드린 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중턱의 원인은 지방 이런 한 가지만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나에 맞게 개선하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